지금 이 두 친구를 빼고 있습니다. 아, 불안한데. <laughs> 네, 제가 혹시나 병이 좀 있긴 하지만 네, 한번 빼보려고요. 리액터와 가스 그리고 이 스토브를 뺐고요. 대신 이 친구를 넣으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laughs> 바로쿡 발열 도시락과 발열 텀블러, 이 두 친구를 이번에 한번 갖고 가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Jump into the car on a Friday night. I wanna drive with you. Looking for a bar in the nearest town. I never seen a sky so blue. We don't have a plan and the night is young. It doesn't matter what we do. There ain't nobody like, there ain't nobody like. You look so beautiful, and I'm so lucky to be yours. And you're taking me high. Ain't nobody like you. I'm not coming down. Ain't nobody like you. I could go 1,000 miles as long as I'm with you. Yeah, you're taking me high. Ain't nobody, ain't nobody like you.
도착을 했습니다. 야, 좋다. 오늘이 휴일이고 내일이 휴일이 아니라서 네, 사람은 많이 없고요. 저 멀리 한 분 계시고 이쪽에도 한 분, 이렇게 딱 세 팀 있는 것 같습니다. 엄마 아빠랑 아이들이 왔던 백패킹 오신 분들은 지금 철수를 하고 내려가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날씨가 덥긴 덥네요. 네, 햇빛이 너무 좋은데 빨리 설치를 해야죠.
네. 텐트는 다 설치를 했는데 해가 떨어지니까 분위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조용하니 좋네. <laughs> 우와, 6시 반이야. 이번 백패킹은 새로운 장비가 있습니다. <laughs> 새로운 장비가 뭐냐면요, 요거요. 네, 바로쿡 텀블러랑 바로쿡 발열 도시락이라고 하나요? 네, 이거가 있고요. 또 있는데? 있다. 네, 이거 <laughs> 데카트론에서 샀던 9,000원짜리 라이너. 네, 제가 원래 라이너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 추운 날씨는 아니지만 핫팩을 안 쓰고 요거를 안에 넣고 자면 과연 효과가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laughs> 쓰는 사람들은 효과 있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출출하고 하니까 발열 도시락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하긴 하지만 제가 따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이지. <laughs> 라면 먹으면 꼭 이렇게 부서진 거 요거 먹는 게 참 맛있지 않나요? 나만 그런가? 이게 신라면이 동그래가지고 딱 맞겠네. 배고파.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다 먹겠네, 이러다가.
아, 좋아. 오, 좋은데. 오, 되게 보들보들하니 좋아요. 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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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네, 텐트를 옮겼습니다. 안쪽이 전화가 안 터져서 텐트 옮겼어요. 아, 쇼했네, 쇼. 설거지는 뭐다? 물티슈다. 오케이. 좀 전까지 라이브를 하다가 실패했습니다. 한 10분 정도 하다가 실패했고요. <laughs> 아니, 여기가 핸드폰이 안 터지나 봐요. 근데 저 안쪽 말고 바깥쪽으로 나오면 사람들이 좀 있길래 핸드폰이 터져서 아까 안쪽에 설치를 했다가 여기까지 텐트를 <laughs> 들고서 옮겼거든요. 라이브 한번 해보겠다고. 근데 실패했네요. 뭔가 오늘 안 풀리는 날인 것 같습니다. 그냥 잠잠히 있다가 생각할 것도 있고 해서 곰곰이 혼자만의 시간을 갖다가 일찍 잠을 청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늦게 왔어요, 오늘. 어린이날이라고 해서 이제 집에 조카들이 습격을 해서 <laughs> 조카랑 잠시 놀아주고 조카 보내고 와서 텐트 다 치고 하니까 6시 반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해도 일찍 떨어지고 네, 그런 것 같네요. 원래 라이브 하면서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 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다음 기회로 미뤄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참 희한한 게 깨요 항상. <laughs> 그리고 왜 이렇게 밖에 나오면 새벽에 유난히 배가 고프죠? 생각해보니까 아까 저녁을 라면만 <laughs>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잠을 자기 위해서 밖에 잠깐 나갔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컴컴하고 <laughs> 옆에 오신 분도 주무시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역시 불을 안 가져온 관계로 이 친구로 야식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에헤이. 이게 제가 얼마 전에 <laughs> 음악 고르는 게 좀 이제 조금 무료 음원들은 소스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원래 사운드 클라우드를 뭐라 그러면 탐험? 네, 해볼까 하다가 Epidemic Sound라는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 날 때 틈틈이 이렇게 들으면서 나름 제 마음에 드는 노래들을 select을 하고 있습니다. 딱 듣고 괜찮다 싶으면 무조건 다 다운받고 있어요. 와, 스팀, 스팀. 제 야식은 <laughs> 저녁을 라면 먹고 야식을 밥을 먹는 것도 괜찮다. 와, 이거 진짜 김이 제대로 나네? 아, 이 노래랑 안 어울려. 네. 소리도 나고 아까 또 라면 끓일 때랑 좀 다르네요. 아무래도 물만 끓이니까. 저기 발열 도시락을 쓰니까 시간은 오래 걸리는 것 같기는 한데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가 안 추우니까 너무 좋네요. 갑자기 겨울에 혼자 강천섬 <laughs> 갔던 그 생각이 나면서 아, 지금 이 정도면 완전히 짱이지.
이렇게 혼자 나오는 시간이면 무슨 얘기를 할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백패킹, 캠핑에 대한 그냥 개인적인 이야기, 혹은 정보가 될 만한 이야기, 그냥 제 이야기, 이런 거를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젠가부터 제 이야기를 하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곤 했었거든요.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예전보다 내 이야기를 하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진다고 해야 될까요? 이건 뭐 개인적인 성향인 것 같기도 한데, 그런 기회를, 기회라기보단 용기를 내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이 몇 개 있거든요. 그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남기는 게 어떻게 보면 사람들과 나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기도 위함이지만 나에 대한 기록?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뭔가 좀 와닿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앞으로 조금씩 한번 해볼까 해요. 네. 나에 대한 기록, 나에 대한 솔직한 생각, 나에 대한 이야기들. 나중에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아, 얘는 이런 시기에 그런 일이 있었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런 표정이었구나, 그런 거를 나중에 제가 보면 뒤돌아보는 시간도 될 것 같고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다 일어나서 <laughs> 밤에 제가 캠핑하고 사람들이랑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그리고 뭔가 정보를 드리는 것도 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진솔한 이야기들을 한번 남겨볼까 해요. 네. 그게 비록 어떨 때는 캠핑이랑 상관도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비록 온라인상이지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공감대가 형성이 된다면 그걸로도 참 재미있는 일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이거 보니까 또 생각난 게 있어요. 일회용 용품이죠. 네. 평상시에도 좀 노력을 하고, 특히 캠핑, 백패킹을 오면 일회용 용품을 안 쓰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제가 예전에 주최했던 행사에서도 일회용 용품을 쓰지 말자는 캠페인 같은 걸 좀 했었어요. 일회용 용품을 누군가가 쓰면 친한 사이면 야! 뭐 이렇게 하면서 쓰지 말라고 했었고, 네, 처음 뵙는 분이면 그래도 어려운 말이었지만 말씀을 드리고 했거든요. 근데 예전에 그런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 또 분이 친한 동생이 나무젓가락 있죠? 그거를 캠핑할 때 이만큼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무젓가락 쓰지 말라고 뭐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그 친한 동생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마트 가서 라면 살 때마다, 박스를 살 때마다 이만큼씩 주는데 그거 어떡하냐, 안 쓰고 버리나 쓰고 버리나 어차피 똑같은 쓰레기 아니냐. 그래서 집에 있던 거 모아놨다가 캠핑 와서 쓰려고 갖고 왔다. 그리고 이거는 다 쓰고 내가 화로대에다가 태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할 말이 없더라고요. 이것도 그래요. 네, 여기에 들어가 있던 숟가락인데 저는 숟가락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후로 저도 좀 생각이 좀 바뀐 게 뭐냐면, 이런 내 숟가락과 젓가락이 있음에도 좀 더 편하자고 일회용품을 쓰는 게 아니라면 어차피 있는 거 이거는 쓰고 버리나 안 쓰고 버리나 어차피 똑같은 쓰레기잖아요. 대신 버릴 때만 좀 제대로 버리는 그런 게 맞지 않나. 이게 무슨 소리인지 저도 아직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내가 뭔가를 살 때 옵션이죠. 이거를 쓰겠냐 안 쓰겠냐 라고 묻는다면 이 옵션은 선택을 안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필수적으로 있는 거라면 버리는 것만 잘 버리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그거는 변함이 없어요. 최소한 캠핑을 할 때는 이런 일회용 용품을 사용을 하는 걸 최소화하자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식으로 하면 이런 것도 먹으면 안 되죠. 근데 너무 그렇게 힘들게 빡빡하게 제가 좋아하는 캠핑을 <laughs> 즐기고 싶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캠핑을 하면서 한 가지만 지키면 될 것 같아요. 자연을 훼손하는 일 안 하는 거, 쓰레기 버린다든가. 여기도 아까 했다 했을 때 보니까 여기저기 쓰레기가 좀 버려져 있고 불 피운 자리도 있던데, 좀 그런 거는 뭐 쓰레기 버리는 거는 그럴 수 있다 치는 게 아니지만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불 피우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 맛있는데요? 너무 맵지도 않고 딱 좋아. 문을 열어놨더니 이런 날벌레들이 계속 들어와서 빨리 닫아야 될 것 같아요. 머리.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어서 정리해야 되는데 오늘이 할 일도 좀 있고 갈 데도 좀 있는데 귀찮아 죽겠어요. <laughs> 아, 몰라. 와, 이러고 있으면 잠들겠다. 일어나야지. 가야 되는데 <laughs> 좀, 네, 여기 스팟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잠시 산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리 잡고 있는 부분은 네, 쪽이고요. 여기가 약간 딱 도착을 해서 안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숲이 너무 좋죠. 이렇게 숲이 쫙 있고요. 이렇게 약간 쭉 저 밑으로 내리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가 제일 많이 찾으시는 스팟일 것 같아요. 네, 제일 넓고 제일 평지인 부분이죠. 저 위쪽에도 있고, 저기가 여기에 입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위쪽으로 이렇게 길이 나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거고요. 길이 있습니다. 어저께 여기 지프 타신 분들이 들어오시던데, 네, 오프로드도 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공기 좋다. 야, 또 여기서 보니까 또 경치가 좋네. <laughs> 여기 <laughs> 제 텐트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저는 여기를 촬영하러 왔었는데 그때 요 밑에 살고 계시는 할머님한테 한 1시간가량? 네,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뭔가 여기가 와서 쓰레기도 너무 많이 버리고 불도 피우고 해서, 네. 그 할머니 말씀대로라면, 아이고, 이러니까 야, 그냥 소주 한 병을 그냥, 아유, 이거 제가 주워서 내려가야 되겠어요. 에휴, 진짜. 그 할머니 말씀대로라면 이 산이 뭐 나라 게 아니라 어떤 단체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쪽에서 여기를 더 이상 사용 못하게 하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날 그냥 촬영만 하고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위에까지 쫓아 올라오셔가지고 한 1시간 정도 감시하시다가 네, 내려가셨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사실 한편으로는 제 개인적으로는 좀 기분이 안 좋았었어요. 와서 야영한다는 것도 아니고 불을 쓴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두세 시간 정도 촬영만 하고 간다고 하셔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여기가 알려지는 게 싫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한편으로는 씁쓸하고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에이구. <laughs> 이러고 다니니까 혹시 누가 보면 야, 쟤는 낯설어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아이고, 짐 늘었네. 정리하고 저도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날파리가 <laughs> 야, 먹을 거 없어! 다 정리를 했습니다. 아, 얘는 왜 갖고 왔지? 한신 찍으려고 갖고 왔는데, 아, 좀 욕심부린 것 같아. 빠진 거 없이 다 정리를 했고요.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